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만 보고 싶네.
시간을 딱 맞춰서 네. 늦게 시작하면 뭐라 그러고 빨리 시작해도 뭐라 그러나요? 괜찮은가요? <laughs> 지금부터 어, 제백삼십일 차 중앙안전관리위원회 어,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총리에 취임하고 나서 처음으로 중앙부처와 시도가 함께 재난안전 현안을 논의하기 위한 회의를 어, 열게 됐습니다. 올 여름에 기후 요인 관련한 재난이 많았기 때문에 여름철 동안의 저희 경험들을 공유하는 그러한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폭염, 호우, 가뭄이, 가뭄이 연달아 오면서 전 세계적 현상인 기후위기를 체감할 수 있었던 여름입니다. 기후변동을 상시적인 위험으로 인지하고 국민생명 보호라는 관점에서 정부의 대비태세를 새롭게 갖추어야 되겠습니다. 정부는 이런 차원에서 자연재난 대응 종합대책을 마련했습니다. 자연재난에 대한 예방을 강화하기 위해서 하천 제방, 하수도 등 각종 인프라를 대폭 개선하고 기상 및 피해 예보 시스템의 정확도와 신속성을 높이겠습니다. 자연재난에 더욱 신속 대응하기 위해서 극한 호우에 대한 대응 체계를 개편하고 현장에서의 협력도 유연화하고 에이아이 등 정보 기술에 기반한 재난 대응 시스템도 만들어가겠습니다. 피해 및 복구 체계도 피해 지역 및 피해자의 수요에 맞게 보완하겠습니다. 이번 대책으로 자연재난으로 인한 피해를 감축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지만은 이 기후의 예측 불가능성이 갈수록 높아지기 때문에 정부의 대응책도 발전해 나가야 되고 저희들이 이런 조치를 해가면서 현장에서 실효성이 떨어지는 부분이 없는지 꾸준히 함께 살펴야 되겠습니다. 특별히 이제 가을철이 오면 전국 곳곳에서 각종 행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저도 며칠 전에 여의도에서는 지금 국내에서 제일 많이 모인다는, 백만이 넘게 모인다는 여의도 불꽃 행사를 사전에 안전 점검을 나가본 바가 있는데요. 우리 행정안전부를 중심으로 해서 관계부처 및 지자체가 다중운집 행사에 대한 안전관리를 특별히 집중적으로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회의에서는 그 관련한 인파 안전관리 추진 상황도 함께 점검하겠습니다. 행안부와 문체부 등 관계부처와 지자체는 국민들께서 안전에 대한 걱정 없이 행사를 즐기실 수 있도록 하반기 행사 사고 제로를 목표로 안전관리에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부터 특별히 그 시행되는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 개정안은 지자체장들이 인파사고 예방을 위해서 취할 수 있는 여러 조치들을 담고 있습니다. 관내의 인파사고 위험에 대한 지자체의 각별한 관심도 부탁드립니다. 내일부터 일주일간의 추석 연휴입니다. 행안부, 고용부, 국토부, 소방청 등 관계부처는 산업재해, 교통사고, 화재 등 각종 위험에 철저한 재난 대비 대응 태세를 유지해야 하겠습니다. 특별히 국민 여러분들께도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이라는 마음으로 연휴 기간에 안전사고에 유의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